어.
이 정도.
자, 상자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 해놨어요.
어, 자기가 원하는 모양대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세요. 타원으로 그려도 되고 동그라미로 그려도 되고 물고기를 그려도 되고 세모를 그려도 되고. 다미도 그렸고, 로이는 네모, 서리는 별, 어, 은희는 은희는 뭐야?
별 모양이 안 돼요. 네.
악어인가? 자, 다 그린 사람들은 주세요. 아빠가 칼로 잘라줄게요.
아빠 이거
저는 어떻게 그리지?
어, 동그랗게. 알았어요.
내가
칼로 푹 찔러서 쓱쓱 싹싹.
그래야지 누나처럼 멋진 눈이 돼서.
우와, 예쁘다.
몰라, 그냥 아무데나 갖다.
다미 다 했어요?
안 했는데?
고무줄 이제 껴줄게.
네.
막 전기가 와.
여기다가 다미 고무줄.
동그랗게.
이 고무줄이 똑같은데 고무줄을 끼우는 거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는 거야.
아빠, 저도 끼워볼래.
어, 다미도 끼워볼 거야?
네.
응, 예쁘다.
자, 가. 자, 오늘은 하프 만들어 보겠어요.
끝났어요?
고무줄의 길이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는 거. 그쵸?
네.
고무줄이, 자, 잠깐 퀴즈!
퀴즈.
고무줄이 짧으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서리!
높은 소리!
딩동댕! 자, 그러면 고무줄이 길어지면 무슨 소리가 날까요? 로이!
낮은!
어, 딩동댕. 맞아요. 고무줄이 짧아지고 높아지고에 따라서 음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올라갔다 내려.
고무줄이 가느다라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다미!
중간 소리.
아깝습니다. 다시 한번!
높은 소리.
맞습니다. 자, 고무줄이 굵어지면 어떤 소리 날까요? 은희!
딸기 소리.
맞아, 낮은 소리. 딩동댕. 맞아요. 고무줄의 굵기에 따라서도 음의 높낮이가 바뀌어요. 그래서 가느달, 고무줄이 얇고 가느다랗고 이렇게 짧을 때 더 높은 소리가 나고, 굵고 길어질수록 저음, 어, 낮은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런 걸 이용한 게 바이올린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하프.
하프! 로이는?
첼로?
첼로!
기타.
기타! 예, 맞아요. 그런 거를 현, 줄, 현해서 현악기라고 합니다. 다음,
아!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또 뭐 있어?
가야금.
가야금도 있어요. 맞아요. 자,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니야!
안녕.
안 왔네?